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 말씀까지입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에는 구약성경 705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시고 마지막 한 절은 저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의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을 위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홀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나님의 손자 독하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롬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능히 내게 보낸 사람을 통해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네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돌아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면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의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자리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을 모든 사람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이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자 아니하였더라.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주님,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데 아버지여 열심을 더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아버지여 우리 삶에서 우선시 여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의 가르침에 우리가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순하게 종교 행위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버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있어서 말씀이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말씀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근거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이 시대 가운데 이 말씀이 참된 진리라는 것을 깨달으며 아버지의 말씀을 듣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타협하지 않는 그러한 굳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해드리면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기도함으로써 주님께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내가 주님께 의지해 나갔을 때 하나님의 모든 은혜 가운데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확신을 갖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시야의 언약 갱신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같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말을 맞이하게 돼서 제가 몇 주 전부터 이렇게 광고를 했었죠. 여러분들께서 올해 한 해 동안 성경 일독을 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연말 예배 때 이렇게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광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만 보더라도 솔직히 제가 그때 처음 와가지고 몇 명이 이렇게 일독을 했는지는 잘 감이 잡히지 않아가지고 대략적으로 우리 성도님들에 비해서 비례에 맞게 그냥 한 이 정도쯤이면은 일독을 했겠다라고 생각해서 선물을 한 대략 10개 좀 더 10개, 12개 이렇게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정작 시상식에 딱 이렇게 갔다 보니까는 제가 예상한 것 이외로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성경 일독을 하셨고 그 이상 하시는 분들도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다시 다급하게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서 나눠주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솔직히 또 기대됩니다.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열 몇 명이 되지 않을까. 근데 또다시 제가 예상한 것 이상으로 많은 성도님들이 성경 일독을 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성경을 읽는 것이 얼마나 중요할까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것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어떤 균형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균형을 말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사역자들 간에 항상 이렇게 하는 말, 우리가 갖춰야 될 것은 영성과 지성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균형이라는 겁니다. 영성을 갖춰야 되고 그런 다음에 또한 지성도 갖춰야 된다는 것이죠. 영성이라는 것은 이것을 두 개를 어떻게 좀 분리할 수가 있을까? 영성이라는 것은 어떻게 갖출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영성이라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성령님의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감동을 주는 것이고 이 감동으로 인해서 우리가 행동을 취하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영성이라는 것은 성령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영성이라는 것은 성령님의 이끌리심을 받는 건데, 그런데 때로는 이 영성에 있어서 지성이 없을 경우에는 좋지 못한 방향 아니면 한쪽으로 좀 치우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이 주는 건데 이것을 조금만 달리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음에 그냥 감정, 감동이 있다는 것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되는데 때로는 이 마음이라는 감정이 우리의 기분에 의해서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고 우리의 감정이 앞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신앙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영성, 이것을 항상 점검하기 위해서는 또다시 지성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지성이라는 것은 그러면 무엇일까라고 하면은 이 지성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이 있어야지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이 영성이라는 것이 정말로 성령님으로부터 왔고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것이 말씀에 근거하여서 점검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것은 결과적으로는 우리의 그냥 감정과 우리의 생각과 그다음에 우리의 그냥 뜻대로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하는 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균형 잡힌 신앙생활, 영성과 지성이 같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지성이 없을 경우에는 단지 뜨거워질 뿐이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 지성이 없을 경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경우에는 이 뜨거운 감정, 정말로 그때 당시는 이렇게 막 드러날 수가 있지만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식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배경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이 모든 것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영성과 지성, 이 모든 것을 갖춰가지고 이 종교개혁이 정말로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들이 처음 하나님을 종교개혁을 시작했을 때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어제 말씀을 읽는 가운데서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했던 것은 무엇인가? 바로 그들은 정말로 뜨거운 마음으로서 그때 당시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이렇게 제거해 버렸습니다. 우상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산당들도 치워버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성전을 이렇게 재건했었던 것이었죠. 이렇게 행동하는 것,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자 하는 그런 마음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러한 모든 일들을 행하였던 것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이러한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것이 있었던 것을 알았고, 그다음에 그 부족한 것을 오늘 사건을 통해서 채워주셨던 겁니다. 이들이 필요했던 것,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했던 것이고, 이들이 그럼으로 인해서 성전을 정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말씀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다 같이 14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렇게 율법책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들이 이것을 어떻게 발견하게 되었는가 하면은 hil기야가 이렇게 헌금함에서 돈을 꺼낼 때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 모세가 전한 율법책, 여호와의 율법책이라고 하면은 이것은 다름 아닌 성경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하듯이 성경을 교회에다 비치해 놓은 경우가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뭐 신명기 말씀만 보더라도 신명기 말씀에는 신명기 31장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언약궤 옆에다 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이 율법을 언약궤 옆에다 두어가지고 회중이 하나님의 제단 앞에 나오게 됐을 때 그때 이 율법책을 읽으면서 그들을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했던 것이었죠. 근데 이 율법책이 어떻게 해서 헌금함에 들어가게 되었는가 하면은 요시야가 왕이 되기 이전에 그의 아버지 아몬, 그 다음에 그의 할아버지 므낫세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들이 또 했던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들을 세웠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파괴했기 때문에 이러한 가운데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제사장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훼손될까봐 걱정하는 마음에 이 율법책을 바로 이 헌금함에다 집어넣고 숨겼던 겁니다. 달리 말하면은 지금 요시야가 왕이 되기 이전에는, 죄송합니다. 이걸 껐는데도 불구하고 요시야가 말씀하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지 않았고 정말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할아버지가 정권을 잡고 있었을 때, 왕이 되고 있었을 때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지게 되었던 것이었죠. 그래가지고 말씀이 율법 그 헌금함에 숨겨지게 됐는데 바로 요시야 때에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고 정말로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이렇게 바르게 믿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율법책을 허락해 주셨던 겁니다. 어떻게 이것이 발견됐을까요? hil기야가 헌금함에서 돈을 꺼냈을 때 이 율법책이 떨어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우연찮게 그것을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이 전해지지 않다 보니까는 이 율법책의 중요성 이들은 잊어버리게 되었던 것이었죠.
어떻게 보면은 오랜 시간 동안 이들에게 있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인식은 있었지만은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정확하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부분에 있어서 무엇을 지키면서 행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인가, 무엇을 우선시 여겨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정말로 사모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어떻게 보면 지금 많이 상실한 상태가 되었던 겁니다. 이것은 hil기야의 행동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씀을 발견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펼쳐보고 나서 이것이 무엇인가를 발견하면은 당연하게 이 중요성을 알면은 왕에게 바로 갖다 줘야 되는데 이것을 지금 서기관 사독에게 이렇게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서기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보존을 하고 이것을 잘 간직하기 위해서 줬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서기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말씀책을 받았을 때 그가 이것을 만약 읽어보고 그것을 펼쳐봤으면은 이 말씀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됐었는데 그에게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종교적인 행위가 좀 더 중요했던 것, 왕의 명령이 좀 더 중요했다는 인상을 좀 받게 됩니다. 그것을 어디서 볼 수가 있는가 하면은 17절하고 18절 말씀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34장 17절하고 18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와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주더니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헌금함을 비우고 그다음에 우연찮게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되고 이것을 사반이 받게 되었습니다. 사반이 이것을 받고 난 다음에 이것을 들고 그나마 이제 요시야에게 갔습니다. 만약 정말로 하나님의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우선순위를 보자고 하면은 왕이여, 우리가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했습니다를 우선 말씀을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을 보시면은 사반이 했던 말이 무엇이냐? 정말로 왕에게 우리에게 시킨 그 모든 것을 다 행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본인에게서 있어서 중요한 거, 왕이 시킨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가 생각해야 됐던 것은 나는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감독하는 서기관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한 것에 대해서 가장 큰 기쁨을 느껴야 되는데 그가 먼저 했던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다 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한편으로서는 충성심 대단하고 한편으로서는 책임감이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서 봤을 때는 그에게 있어서 그의 본질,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중요성은 많이 이렇게 줄어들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헌금함을 다 쏟고 나서 다 계수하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이제 하는 말이 우리가 발견한 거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때로는 우리가 열심으로 하고 때로는 그 일을 더 중요시 여길 때가 있습니다. 형식을 더 중요하게 여길 때가 있는데 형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것들 가운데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고 우리 중심에는 말씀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 여겨야 한다는 것이죠. 신학대학원에 갔을 때도 이렇게 신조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지켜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말이 우리는 그 신자가 되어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고 먼저 우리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를 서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나갈 필요가 있었던 것이었죠. 근데 안타깝게도 므낫세와 그 다음에 아몬이라는 악한 왕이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통치를 하다 보니까는 그 가운데 본인들의 정체성도 잊어버리게 되었고, 그런 다음에 그들에게 있어서 말씀의 중요함도 어느 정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을 주심으로 인해서 지금 사독이 왕 앞에서 이 말씀을 다시 읽고 그들에게 말씀을 다시 읽는 그나마 놀라운 은혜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읽어졌을 때 그때 여기에 대해서 요시야는 반응하게 되죠. 어떻게 반응하는가요? 자기의 옷을 찢고 통곡하면서 지금 자신들이 왜 이 어려움에 처하게 됐는가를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모세의 율법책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까는 이것이 정말로 모세 오경을 두고 다 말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거기서 일부분을 두고 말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한 명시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추정하기는 지금 이 사독이 읽은 이 본문이 아마도 신명기 말씀인 것 같다라고 이렇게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부분의 말씀일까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추적하기로는 이것이 신명기 28장 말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15절 말씀 한번 좀 찾아봐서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성경책을 좀 넘겨주셔서 신명기 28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예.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라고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었던 율법이 무엇이었는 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은, 정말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은 앞으로 그 이후로부터 일어나는 그 모든 저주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이고 이 백성들 가운데서 임하게 될 것이다라는 선포가 있었던 겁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요시야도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아니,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바로 그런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 나라가 이러한 고통을 당하게 되고 왜 이 나라가 주변 국가로부터 이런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는가를 항상 염두에 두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일들을 초래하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시야 왕은 본인이 잘못함을 깨닫고 이것이 우리가 잘못한 것이자 이것이 내가 왕으로서 정말로 제대로 지키지 못한 부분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나서 옷을 찢으면서 통곡을 하였던 겁니다. 옷을 찢고 옷을 찢는다는 것은 이때 당시 정말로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깊이 깨달으면서 자신의 마음을 찢는다는 것을 이렇게 행위적으로 나타낸다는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 시대가 지나가면서 이 옷을 찢는 거 그냥 마치 습관처럼 되어버리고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행위만 보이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는데, 이때 당시 요시야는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자신들의 잘못을 분명히 깨우치고 뉘우친 다음에 이렇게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회개를 하였던 겁니다. 그러면서 물어봤던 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라고 이렇게 물었던 겁니다. 여선지자 호를 찾아가가지고 이 말씀을 해석하라고 이렇게 해석하라는 부탁을 했는데, 여선지자가 했던 말은 무엇이냐? 지금 이 말씀 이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이미 하나님의 저주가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상황까지 임하게 되었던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또다시 선포됩니다. 오늘 말씀 34장 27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이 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은 내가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비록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 백성 내가 나의 심판이 임할 것이고 나의 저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미 선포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마침표를 찍었는데, 요시야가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옷을 찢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춰가지고 회개를 하다 보니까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내가 너희 세대에는 너희들의 조상의 묘실에 들어갈 때까지는 내가 이 재앙을 임하게 하지 않겠다라고 이러한 놀라운 약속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들었을 때 요시야가 선택했던 것은 무엇이냐? 정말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온 백성에게 읽혀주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게 만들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 앞에 읽혀주었던 이유는 다양합니다. 단순하게 왕의 명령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는 이 백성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이냐? 정말로 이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과 규례를 지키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이 백성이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길이다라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선포를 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정말로 종교개혁을 인해 가지고 열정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 열정은 식기 마련이고, 무엇보다도 이 열정에게 있어서 이 열정이 방향이 제시되지 않으면은 이것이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데, 요시야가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이라는 방향을 제시해 주었던 겁니다. 방향을 말씀을 통해서 제시하다 보니까는 이스라엘 백성 그 가운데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그들이 사는 기간 동안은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징벌이 임하지 않게 되었던 겁니다. 말씀이 선포됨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던 것이었죠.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 우리 믿음 흔들릴 수 있는 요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가 이 시기 가운데 감정적으로 행동하다 보면은 이 시기 가운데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예배드릴 수는 없지만은, 비록 우리가 정말로 모든 것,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많은 제약을 받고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로 이렇게 요시야가 말씀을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을 읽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 세대가 사는 방법이고, 그다음에 이것이 다음 세대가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매일 성경 첫 번째 단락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 첫 번째 단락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뜻을 구하는 요시야에게 밝히 답하시고 동회하며 회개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요시야가 자기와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알려 할 때 선지자 훌다가 다 뜻을 전하십니다. 훌다가 전한 하나님의 뜻은 언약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의 재앙을 내리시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는 것을 보시고 그가 사는 날 동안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처럼 온유하고 자비하신 분이니 언제라도 묻고 구하는
돌이킵시다.
아멘. 예, 시간 다 같이 말씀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주님의 백성으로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주님의 백성으로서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의지하면서 나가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